십이월 이십칠일 새 아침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마지막 주일입니다. 우리에게 너무나 힘든 한 해였지만 말씀과 함께 주님 안에서 우리를 돌아볼 수 있었던 복된 시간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오늘도 소중한 하루를 시작하며 큐티 말씀으로 승리하는 복된 주일 되시길 축복합니다. 십이월 이십칠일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사십 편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사십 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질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아니하신다 하신지라. 그때 내가 말하기를 내가 왔나이다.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하였나이다. 내가 많은 회중 가운데서 의의 기쁜 소식을 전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내 입술을 닫지 아니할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내가 주의 공의를 내 심중에 숨기지 아니하고 주의 성실과 구원을 선포하였으며 내가 주의 인자와 진리를 많은 회중 가운데서 감추지 아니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을 내게서 거두지 마시고 주의 인자와 진리로 나를 항상 보호하소서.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죄악이 나를 덮침으로 우러러 볼 수도 없으며 죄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음으로 내가 낙심하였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은총을 베푸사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생명을 찾아 멸하려 하는 자는 다 수치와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의 해를 기뻐하는 자는 다 물러가 욕을 당하게 하소서. 나를 향하여 하하하하 하며 조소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놀라게 하소서. 주를 찾는 자는 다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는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말씀의 제목은 기다리고 기다렸더니입니다. 다윗은 생명의 위협을 느낄 때 주님을 찾고 부르짖었습니다. 주님을 간절히 기다리고 기다렸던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은 온 세계가 코로나 바이러스와의 전쟁으로 몸살을 앓았던 일 년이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생명의 위협을 느낀 하루였고 마스크 없이는 결코 외출할 수 없었던 시간들이었습니다. 비록 우리 모두에게 너무 힘든 시간이었지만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신 주님의 은혜로 오늘 하루라는 놀라운 선물을 우리는 받았습니다. 시편 사십 편 말씀을 통해 주님을 기다리고 기다리는 성도에게 어떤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백성인 우리는 왜 주님만 찾고 기다려야 하는지 깨달아 우리의 남은 모든 삶이 온전히 주님만 의지하는 복된 삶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 성도는 죽음의 위협 앞에 하나님을 기다리고 기다립니다. 인간은 죽음의 순간 자신이 가장 믿고 의지하는 대상을 찾게 됩니다. 남편을 의지한 아내는 죽음의 순간 남편을 찾게 될 것이고, 나이가 많이 들어 자녀들을 의지한 부모는 죽음 앞에서 자식을 찾게 될 것입니다. 사람이 죽고 사는 것이 의사의 손에 있다고 믿는 사람은 더 실력 있는 의사를 찾기 위해 모든 노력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시편 사십 편의 다윗은 자신을 죽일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과 같은 죽음의 위협 앞에 하나님을 기다리고 기다렸다고 고백합니다. 주님을 향한 간절한 마음으로 기다린 것을 의미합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생명의 주인이심을 분명하게 아는 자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의 생사를 결정하시는 분이시기에 자신의 생명도 하나님의 손안에 있음을 확신했습니다. 죽음의 위협 앞에서 주님을 기다리고 기다린 다윗에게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셨고 주님의 위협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발을 반석 위에 두시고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 온 세상이 코로나로 두려워하고 염려할지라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한 사람도 죽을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의 생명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며 우리의 선하신 주님을 찾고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둘째, 주님을 의지하여 주님을 간직한 사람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다윗은 여호와를 의지한 사람은 복이 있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주님을 자신의 삶에 온전히 간직하는 것을 의미하며 그것이 성도의 행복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 이 땅을 담대히 살 수 있는 비결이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곧 주님을 간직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무기를 의지하는 사람도 있고 경호원을 고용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참된 행복과 만족은 이 세상 그 무엇보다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소유한 사람입니다. 인간은 주님 안에서만 참된 평안을 얻고 안식을 누릴 수 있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과연 이천이십 년은 우리에게 어떤 한 해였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코로나를 너무나 의식한 나머지 백신이 개발되기만 의지하지 않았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마스크를 의지하지 않았는지, 과연 이천이십 년은 주님을 간직하여 행복한 삶을 살았는지 반성하게 됩니다. 이제 우리 앞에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예비되어 있습니다. 내년은 더욱 주님만 온전히 의지하고 주님을 간직하여 주님 안에서 참된 행복을 경험하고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주님 안에 행복을 누려 그것을 이웃들과 나눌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셋째, 성도는 우리를 돕고 건져주시는 주님의 긍휼을 구합니다. 다윗은 주님의 긍휼을 구하며 인자와 진리로 자신을 항상 보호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다윗은 주님의 관심과 사랑이 주님의 자녀들을 향해 있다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비록 이 땅에 수많은 재앙이 우리의 삶을 둘러싸 위협하고 있으며 날마다 주님 앞에 죄를 범하여 우리의 마음이 낙심될 때가 있을지라도 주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도와주시는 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악을 선으로 바꿔주시고 죽음을 생명으로 만들어주시는 주님 안에서 성도는 담대하게 주님의 긍휼을 구할 수 있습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일 년 새해를 준비하며 새해에는 더욱 주님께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를 돕고 건져주시길 기뻐하시는 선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온전히 의지하며 사랑과 은혜가 풍성한 우리 주님의 긍휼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시편 사십 편을 통해 주님을 기다리고 기다리는 성도에게 어떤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주님은 주님을 찾고 의지한 모든 자를 도와주시는 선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우리 삶 다하는 그날까지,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만 온전히 기다리며 의지하며 주님을 소유한 행복한 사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강력한 죽음의 위기가 우리를 위협하여도 주님만 기다리고 기다리게 하옵소서. 주님을 의지하여 주님을 소유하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참된 행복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